친구들 안녕! 전도사님이에요. 우리 같이 인사해볼까요? 영아부 친구들! 사랑해요. 축복해요. 한 번 더. 영아부 친구들! 사랑해요. 축복해요. 친구들, 지금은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시간이에요. 우리의 온 마음을 다해서 기쁘게 하나님을 찬양해요.
예수님 믿으세요. 예수님 믿으세요. 예수님 믿으세요. 놀라운 일이 생겨요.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을 믿으면 구원받아요.
예수님 믿으세요. 예수님 믿으세요. 예수님 믿으세요. 놀라운 일이 생겨요. 예수님 믿으세요. 예수님 믿으세요. 예수님 믿으세요. 놀라운 일이 생겨요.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을 믿으면 구원받아요.
예수님 믿으세요. 예수님 믿으세요. 예수님 믿으세요. 놀라운 일이 생겨요. 달려가자 달려 달려 날아올라 슝슝 볼까 볼까 어디 있나 볼까. 여기 있다 찾았다 예수님 모르는 친구 출동! 말씀 파워 예수님.
달려가자 달려 달려 날아올라 슝슝 볼까 볼까 어디 있나 볼까. 여기 있다 찾았다 예수님 모르는 친구 출동! 말씀 파워 예수님. 우리 손을 맞잡고 춤춰요. 우리 서로 마주보며 춤을 춰요. 활짝 웃으며 춤춰요. 랄랄라 신나게 재밌게 같이 춤춰요. 우리 사랑하시는 예수님 감사해요 사랑해요 춤을 춰요. 활짝 웃으며 춤춰요. 랄랄라 신나게 재밌게 같이 춤을 춰봐요. 우리 손을 맞잡고 춤춰요. 우리 서로 마주보며 춤을 춰요. 활짝 웃으며 춤춰요. 랄랄라 신나게 재밌게 같이 춤춰요. 우리 사랑하시는 예수님 감사해요 사랑해요 춤을 춰요. 활짝 웃으며 춤춰요. 랄랄라 신나게 재밌게 같이 춤을 춰봐요. 말씀 파워 우리의 예수님. 말씀 파워 우리의 구원자 우리의 친구. 말씀 파워 예수님. 예수님 함께 하시면 놀라운 일들이 생겨요. 말씀 파워. 예수님의 말씀 따라 말씀 파워. 말씀 파워 우리의 예수님. 말씀 파워 우리의 구원자 우리의 친구. 말씀 파워 예수님.
말씀 파워 우리의 예수님. 말씀 파워 우리의 구원자 우리의 친구.
말씀 파워
예수님. 예수님 함께 하시면 놀라운 일들이 생겨요.
말씀 파워.
예수님의 말씀 따라.
말씀 파워! 말씀 파워 우리의 예수님. 말씀 파워 우리의 구원자, 우리의 친구. 말씀 파워 예수님.
친구들, 신나는 율동 시간이었나요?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건데요. 우리의 마음은 활짝, 우리의 귀는 쫑긋 하나님의 말씀 들어볼까요? 오늘의 하나님 말씀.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사도행전 1장 8절 말씀. 아멘! 오늘의 제목은 빌립이 기쁜 소식을 전했어요. 예수님 믿으세요. 여러분, 예수님을 믿으면 구원받아요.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은 열심히 전도했어요. 말씀 파워! 예수님! 예수님 믿으세요. 빌립도 예수님을 전해요. 뚜벅뚜벅 빌립이 예수님을 전하러 가요. 우리도 빌립을 따라서 가볼까요? 말씀 속으로 슝 슝! 빌립은 광야에 도착했어요. 빌립은 그곳에서 에디오피아 사람을 만났어요. 에디오피아 여왕의 신하였는데 마차에서 성경을 읽고 있었어요. 그때 성령님이 빌립에게 말씀하셨어요. 빌립, 마차에 가까이 다가가세요. 빌립은 성령님의 말씀을 따라 마차로 다가갔어요. 빌립은 성경을 읽고 있는 신하에게 물었어요. 지금 읽는 성경이 무슨 뜻인지 아세요? 아니요, 잘 모르겠어요. 저에게 성경을 가르쳐주는 사람이 없어요. 빌립이 말했어요. 그럼 제가 알려드릴게요. 빌립이 마차에 올라타자 신하가 물었어요.
저 성경에 쓰여 있는 어린 양이 누구예요? 아, 어린 양은 예수님이에요. 빌립은 신하에게 성경을 가르쳐 주었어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예수님을 보내주셨어요. 예수님은 우리의 죄를 대신하여 십자가에서 죽으셨다가 다시 살아나셨어요. 이것을 믿으면 하나님 나라에 갈 수 있어요. 말씀 파워! 예수님! 예수님 믿으세요. 신하는 빌립의 말을 듣고 기뻐했어요. 아, 정말 놀랍군요. 예수님이 나를 이렇게 사랑하시다니. 저도 예수님을 믿겠어요. 신하는 예수님을 믿고 빌립에게 세례를 받았어요. 우리도 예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구원해 주신 것을 믿어요. 우리도 빌립처럼 기쁜 소식을 전해요. 친구들, 하나님의 말씀 잘 들었나요? 빌립은 성령님의 이끄심을 따라 에디오피아 사람을 만나서 예수님을 전했어요. 빌립은 예수님을 어떻게 소개했죠? 말씀 파워! 예수님! 예수님은 우리를 너무너무 사랑하셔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다시 살아나신 분이세요. 예수님 믿으세요! 빌립이 전한 예수님은 구원의 예수님이에요. 우리도 우리를 구원해 주신 예수님을 마음속에 꼭, 꼭 믿어요. 예수님을 믿는 친구들은 마음속에 예수님이 계신데요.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님을 우리도 사랑하면서 예수님을 전하며 살아가요. 친구들, 들은 말씀을 기억하면서 전도사님을 따라해 볼까요? 와, 기쁜 소식이에요. 예수님이 우리를 구원해 주셨어요. 다시 한번 따라해 볼까요? 와, 기쁜 소식이에요.
예수님이 우리를 구원해 주셨어요. 친구들, 이제 예쁜 두 손 모으고 예쁜 두 눈 감고 하나님께 기도드려요. 사랑하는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셔서 예수님을 보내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 죄를 용서해 주시기 위해 십자가를 지시고 우리에게 구원을 주신 예수님 감사해요. 예수님을 우리 마음에 꼭 간직하며 살아갈 수 있게 도와주세요. 예수님을 전하는 복음의 통로가 될 수 있게 도와주세요. 이번 한 주간도 우리 친구들 아프지 않고 건강하게 잘 지낼 수 있게 함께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친구들, 재미있는 공과 시간이에요. 오늘은 똥똥똥 말씀이 멀리 멀리 놀이를 해볼 거예요. 먼저 복음 상자를 만들어 볼 텐데 친구들 같이 시작해 볼까요? 먼저 만들기 준비물은
스티커, 종이, 카티스, 가위, 커플, 끈, 꽃, 공, 콘. 예수님 믿으세요. 예수님 믿으세요.
예수님 믿으세요. 놀라운 일이 생겨요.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을 믿으면 구원받아요.
예수님 믿으세요. 예수님 믿으세요. 예수님 믿으세요. 놀라운 일이 생겨요.
요 모서리를 이렇게 칼로
믿으세요. 예수님 믿으세요.
끊어 이렇게 해주세요.
놀라운 일이
아, 이거 뭐야?
하나님 말씀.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다시 살아나신
복음상자에 공을 넣어줘요.
구원받아요.
친구들, 어때요? 재미있는 시간이었나요? 이번 주도 예수님 사랑으로 가득 찬 날들 보내고 우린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